안녕하세요. 저는 오평원 라트비아 목장을 섬기고 있는 목자 홍찬미입니다. 싱글 목자 수련회를 다녀온 후 삶을 나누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싱글 목자 수련회는 일반 목자 수련회와 달리 싱글들로 구성된 목장의 목자들이 모인 특별한 수련회입니다. 서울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전국에 있는 목자들이 같은 스피릿으로 한자리에 모였다는 것이 감사하였고 서로 다른 목장의 어려움들을 나눔으로 위로와 격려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수련회 기간 내에 많은 간증을 들었는데 싱글 목장이 지나고 있는 시기를 네 가지로 분류하여 이야기하신 것을 바탕으로 저희 목장 이야기를 짧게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목장은 어느 시-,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는가? 첫째, 모이기를 좋아하며 목원의 수적 증가가 나타나는 성장기. 둘째, 수적인 증가뿐 아니라 질적 성장도 있는 시기로 제자 낳는 삶의 간증이 있는 성숙기. 셋째, 잦은 삶의 이동과 변화가 많은 싱글의 특성으로 유학, 취업, 이사, 결혼 등 구성원이 바뀌는 시기인 전환기. 넷째, 무엇을 나누어도 우울하고 맥이 빠지며 목장 내 나눔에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환자와 같은 목자와 목원들의 모습이 잦은 침체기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목장은 대학생들과 대학원생, 직장인 그리고 군인, 군인까지 열여덟 명이며 모태신앙부터 초신자 브이아이피까지 다양한 신앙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원들 중 일부가 타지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게 되었으므로 목장을 떠나 있는 전환기를 지나 지금은 감사하게 성장기와 성숙기 중간 즈음을 보내고 있습니다. 처음 목자 임명을 받고 목장을 맡았을 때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목장 모임을 가기 전에는 늘 걱정과 근심의 마음이었습니다. 주님의 임재가 없이 그냥 모였다가 흩어지기만 하는 목장 모임일까 두려웠고 무엇보다 영혼을 향한 사랑의 마음 없이 행위만 있는 제 모습을 들킬까 겁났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복음에 관심이 없는 브이아이피 친구들이 참석하는 목장 모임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 친구들이 부담스러워할까봐 덜 은혜롭게, 덜 신실하게, 덜 신앙적으로 하되 최대한 재밌고 가볍게 관계부터 쌓이도록 인간적인 방법으로 다가가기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 없는 목장 모임, 빠지지 않고 모두 모인 것에만 만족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위해 부르심 받은 것을 망각하고 복음을 부끄러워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목자는 무엇일까? 목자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하는가? 하나님이 진정으로 찾으시는 목자는 어떤 목자일까? 싱글 목자 수련회를 다녀온 지금에도 이런 질문들이 여전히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런 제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게 하셨습니다. 내가 아뢰었다. 주 나의 하나님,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르며 아직 너무나 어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리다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그에게로 가고 내가 너에게 무슨 명을 내리든지 너는 그대로 말하여라. 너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늘 너와 함께 있으면서 보호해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복음의 깨끗한 통로가 되길 원하셨습니다. 나의 걱정과 근심 때문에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걸러서 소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길 원하셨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고 가꿈에 최선을 다하되 은혜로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또 사랑이 없는 저의 모습을 인정하고 더욱 성령님을 의지하길 원하셨습니다. 이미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에 의해 나의 성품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분량까지 이루도록 훈련시키시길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싱글들의 고민은 학교생활 가운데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기 어려워하고 군복무 중에는 전역보다 더한 관심은 없으며 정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한 고민으로 취업 스트레스에 미쳐가고 반복되는 직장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길 지쳐하며 변하지 않는 가정환경 속에서 앞으로 꾸려갈 가정을 꿈꾸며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렇게 갈급하고 팍팍한 삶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싱글들이 정말 마르지 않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성령의 생수로 젖어가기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시작이 우리 교회이고 목장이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싱글 목자 수련회 주제 말씀을 읽고 간증을 마칩니다. 그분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룻기 삼 장 십팔 절 말씀. 부족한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